오늘은 믿음과 보혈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. 첫 번째, 믿음이란 여호와가 존재함을 믿는 것이다. 나 여호와가 존재함을 믿는 자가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으며 행동하겠는가? 내가 존재함을 정녕 믿는 자가 사악한 짓을 할 수 있겠는가? 내가 하늘에 존재한다는 것을 믿는 자가 죄짓고 살 수 있겠는가? 나 여호와가 하늘에 존재함을 믿는 그 자가 선지자 내 앞에 와 거짓 행위를 할 수 있겠는가? 나 여호와가 존재함을 믿는 자라면 그가 어떠한 불만이요 불평이요 저 자신의 육신을 위하여 큰 떡을 제 앞에 감히 놓겠는가? 그는 놓지 아니하며 놓을 수가 없음이니라. 천년만년 믿음의 세월을 가며 나를 향하여 저희들이 마음을 비우고 깨끗이 살아가며 십계명을 지키며 죄를 짓지 아니한다 말할 것 없이 나 여호와가 존재함을 저희들 가슴속에 깊이 새기라 이르라. 내가 하늘에 존재하며 내가 있음을 가슴에 먼저 새기는 자, 그 마음을 굳건히 새기는 자는 내 앞에 와 기만할 수 없으며 내 앞에 두 가지 마음을 먹을 수가 없음이니라. 나 여호와가 존재함을 믿도록 그것부터 먼저 교육시키며 그를 가슴에 그들의 깊이 심어야 될 것이며, 나의 법전이 나의 성령으로서 내가 나의 피조물 만백성을 구하기 위하여 마지막 세상에 내보내는 것이며 이것이 나의 뜻이라는 것을 먼저 또한 가슴에 새겨야 될 것이니 이게 너희들이 두 번째 지켜야 할 행위이니라. 이 두 가지를 너희들이 지킨다면 나의 계명이 아무것도 아니며 율법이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들이 죄짓지 아니하고 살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. 이를 너희들의 가슴 속에 깊이 심지 아니하면 너희들은 바람에 흔들리는 것처럼 너희 마음이 잡히지 아니하며 너희들이 변할 수 있으며 너희들이 떠날 수 있음이니라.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명하신 십계명을 지키고 사는 것이 의무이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믿음이며 삶을 영위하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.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1594번째 말씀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. 다음은 두 번째, 예수의 보혈이란, 예수의 보혈의 의미는 예수가 피를 흘려 너희를 구하고자 하는 것보다 더 위대한 것은 누가복음 23장 34절의 말씀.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. 이 말씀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어 돌아가시기 직전에 용서해 달라는 내용입니다. 그리하여 나의 사랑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그 깊이와 넓은 마음을 만백성에게 길이 전하여 내가 사랑하는 것을 깨우쳐주고자 했던 나의 아들 예수의 그 마음이요 그를 보고 배워 하늘에 오르라 가르친 예수가 남긴 그 말이 보혈임을 알라.
그러니 너희가 예수의 보혈로서 구원받았으며 구원을 받고자 한다면 예수가 남기고 깨우쳐주고자 했던 그 행적을 그대로 행하고 사는 것이 너희가 예수의 보혈로서 구원받았다는 이 무서운 사실을 알라. 그러므로 우리는 평소에 예수를 믿음으로 회개함으로 예수의 보혈로 구원받았다고 알고 있지만 그것은 전혀 아닙니다. 예수의 보혈은 목숨까지 던져 사랑하는 마음과 행위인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의 이 말씀을 잘 새겨서 남을 위한 사랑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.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6698번째 말씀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.